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트레스 관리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는 우리 삶의 일부가 되어버렸죠. 하지만 우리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건강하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과 기본 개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과 마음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몸의 긴장, 두통, 소화 문제, 수면 장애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리적으로는 불안, 우울, 집중력 저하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는 두통을 일으키며 근육 긴장을 유발해 긴장성 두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위장관에 영향을 미쳐 소화불량, 속쓰림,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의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심박수를 증가시켜 심장이 더 빨리 뛰게 만들고 근육 긴장을 유발하여 목, 어깨, 허리 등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감염에 더 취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정신적으로는 스트레스가 불안을 증가시켜 끊임없이 걱정하게 만들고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우울감을 증가시켜 심한 경우 우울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집중력을 저하시켜 업무나 학습 효율을 떨어뜨리고 만성 스트레스는 뇌 기능에 영향을 미쳐 기억력을 감퇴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짜증과 분노를 쉽게 유발하여 대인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관리하기 위해 스트레스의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개인의 생활 환경, 직장, 인간관계, 건강 문제 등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각 개인의 스트레스 원인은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흔한 원인에는 과중한 업무, 직장 내 갈등, 직무 불안정성, 성과 압박 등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많은 업무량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동료나 상사와의 갈등은 심리적 부담을 줍니다. 직장의 불안정성이나 실직의 가능성은 큰 스트레스 원인이 되며 높은 성과를 요구하는 업무 환경은 지속적인 긴장을 유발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스트레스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이나 책임은 큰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으며 친구와의 갈등도 심리적 스트레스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기대나 압력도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또한 중요한 스트레스 요인입니다. 본인의 건강 문제나 가족의 질병은 큰 스트레스 요인이 되며 지속적인 통증이나 불편감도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또한 생활 변화, 예를 들어 이사, 결혼, 이혼 등은 큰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으로의 이사는 적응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결혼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큰 생활 변화를 가져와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혼은 감정적으로 큰 충격을 주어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스트레스의 원인을 파악한 후에는 이를 해결하거나 최소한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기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명상, 심호흡, 그리고 운동입니다. 이 기법들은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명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명상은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명상을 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조용한 장소에서 편안하게 앉아 눈을 감고 천천히 깊게 숨을 쉬면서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매일 몇 분씩 명상을 실천하면 스트레스 수준이 눈에 띄게 줄어들 것입니다. 명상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호흡 명상입니다. 호흡 명상은 호흡에 집중하면서 현재 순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떠오르는 생각들을 평가하지 않고 그저 흘려보내는 연습을 합니다. 이를 통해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기법은 심호흡입니다. 심호흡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스 관리 기법입니다. 긴장되거나 스트레스를 느낄 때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합니다. 이를 몇 분만 해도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심호흡 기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복식 호흡입니다. 복식 호흡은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부풀어 오르고 내쉴 때 배가 다시 평평해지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특히 긴장된 상황에서 즉각적인 진정 효과를 줍니다. 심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고 더 명확한 사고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복식 호흡을 시작하려면 먼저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보세요. 눈을 감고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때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런 다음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숨을 내쉴 때는 몸의 긴장이 풀리는 것을 느끼며 내쉬는 시간이 들이마시는 시간보다 길게 유지해보세요. 이 과정을 510분 정도 반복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기본 기법은 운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엔도르핀을 분비시킵니다. 매일 30분 정도의 걷기, 조깅, 요가 등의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신체적 건강을 증진시킬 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걷기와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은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으로 걷기를 하면 심박수가 증가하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 걷기를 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조깅은 심박수를 더 높여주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조깅을 하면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수영은 전신 운동으로 물속에서의 부드러운 움직임이 긴장을 풀어줍니다. 수영은 특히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심박수를 증가시켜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도 스트레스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덤벨을 이용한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몸의 피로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저항밴드 운동은 휴대가 간편하여 어디서나 쉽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저항밴드를 이용한 운동은 근육을 강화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유연성 운동 또한 스트레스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요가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단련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요가의 다양한 동작과 호흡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요가는 특히 유연성을 높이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요가를 시작하려면 먼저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기 자세, down dog 자세, 고양이소 자세 등이 있습니다. 매일 1520분씩 요가를 실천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몸의 유연성을 증가시켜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중 여러 번 짧게 스트레칭을 하면 긴장을 풀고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과 기본 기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삶의 일부이지만 이를 잘 관리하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명상, 심호흡, 운동 등의 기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